몸의 프레임은 상체 중에서도 특히 윗부분이 결정을 하는데요. 빠르고 간단하게 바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거나 데이트가 있다? 그럼 이 상체 루틴 3가지만 하고 가세요. 뭐야, 요즘 벌크업해? 덩치가 왜 이렇게 커졌어? 이 말 100% 나옵니다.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wide grip lat pulldown인데요. 먼저 그립을 잡고 의자에 앉아주세요. 다리 위치는 앞으로 빼는 게 아니라 직각에서 약간 구부러질 정도로 고정시켜줍니다. 그리고 윗가슴을 들어주는 거예요. 그럼 팔이 약간 접히면서 운동을 시작할 준비가 된 거죠. 바로 그립을 윗가슴으로 당겨주면서 훈련 들어갑니다. 올라갈 때는 스트레칭 하는 게 아니라 윗가슴을 항상 들고 팔이 쭉 펴지지 않을 정도로만 올라갔다가 쿨하게 내려오시면 됩니다. 운동 내내 윗가슴을 들어주는 게 포인트고요. 시선은 45도쯤 위로 봐주세요. 손이 몸에서 멀어진다기보단 팔꿈치가 딸려 올라갈 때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등발을 키웠으니까 한번 안겨보고 싶은 가슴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스미스머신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인데요. 일반 인클라인 벤치보다 좀 더 안정적이라서 윗가슴을 좀 더 확실하게 보내버릴 수가 있어요. 벤치 각도는 무조건 45도가 아니고요. 윗가슴을 편하게 들었을 때 이 윗가슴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각도가 베스트입니다. 기본 벤치프레스 자세와 같고요. 날개뼈 비비고 발로 밀어서 벤치에 몸통을 딱 고정시킨 다음에요. 윗가슴은 하늘을 보도록 들어주고 쇄골 쪽으로 바벨을 내려주시면 됩니다. 가동 범위는 어깨나 겨드랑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내릴 때 윗가슴이 찢어질 것처럼 쫙 늘어났다 싶으면 올려주시면 돼요. 이 운동 느낌은 윗가슴을 들고 벌린 다음에 하늘로 튀어나간다는 느낌을 가지고 다시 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앞판 뒷판이 끝났습니다. 근데 어깨가 좁아버리면 덩치가 커도 덩치 큰 멸치가 그냥 돼버리는 거예요. 이 후면 어깨를 해줘야 옆에서 봤을 때 어깨가 동그래 보이고 round shoulder처럼 이렇게 굽어 보이지 않거든요. 바로 속성 어깨 들어갑니다. 덤벨 리어 델트 플라이입니다. 의자에 앉아서 숙여주세요. 아, 자는 거 아니고요. 너무 가벼운 무게로 하면 하다가 졸릴 수가 있어요. 다리는 앞으로 뻗어주시고 덤벨을 밑으로 쭉 늘어뜨리신 다음에요. 약간 사선으로 팔을 던져주는 거예요. 중요 포인트는요. 손 날로 방수를 날린다는 느낌으로 양옆으로 보내주는 거예요. 너무 팔을 들어버리면 등이 자극될 수 있으니까요. 어깨 뒷면이 완전히 조여졌다는 느낌이 드는 거기까지가 가동 범위입니다. 내릴 때도 팔을 바닥까지 축 내리면 힘이 빠지니까요. 힘이 풀리지 않는 지점까지만 내려주시면 됩니다. 이 정도 운동하고 티셔츠를 입었다? 아니, 운동 끝나면 몸이 너무 커져서 이 티셔츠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상체 프레임을 빠르게 늘려준 운동, 가슴, 등, 어깨 이렇게 한 부분씩 소개해드렸습니다. 근데 이렇게 영상만 보면서 혼자 운동하면요, 이 느낌, 이 자극을 찾기가 힘들거나 내가 식단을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것처럼 혼자 헬스하면서 여러 궁금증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운동 단톡방을 만들었습니다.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같이 운동 인증도 하고 대화도 하면서 이 멀고 먼 득근의 여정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멸치몸의 혁명을 일으키러 바로 가보시죠.